나라를 위해 땀 흘리며 복무하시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장병 여러분.
6월은 호국보훈의 달! <laughs> 국방부와 GS25가 국군 장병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하여 갓생부대 가보자고, 갓생응원 가보자고 라는 이름으로 토크 콘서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크스크스! 그렇습니다. 나라를 지키고 공훈에 보답하는 6월을 맞이하여 장병들의 사기 독려와 군 복무에 대한 자긍심을 고취시키고자 이번 주는 국방부와 함께합니다. 호국보훈의 달 6월을 맞이해서 그리고 연평해전 제21주기를 맞아 연평해전의 후예인 해군 2함대에서 진행된 토크 콘서트라 더욱더 뜻깊고 의미가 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군대 특성상 아무래도 보안이 철저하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면 촬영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. 과연 이 영상이 공개가 될지 아니면 폐기가 될지, 만약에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다면 허락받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? 저도 이 영상이 공개되길 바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
맨시티 홀란드.
그걸 만난 내 인생이 갓생이라고 지금.
멋있다.
얼굴 좀 봅시다.
쇼박스 분들이 생각하는 갓생은 8시에 일어나시니까.
저 원래 8시에 일어나야 되는데.
브브걸 분들이 생각하는 갓생은 어떤 느낌일지도. 건강하고 부자 되고 행복하고
사랑하세요.
사랑하세요. 아!
갓생부대 가보자고! 갓생 응원!
가보자고! 네, 지금 마치고 올라가는 길입니다. 아, 안에서 못 찍었어요. 당연한 말이지만 뭐 블랙박스, 스마트폰, 이 보안 어플까지 설치된 상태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아쉽지만 못 찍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뭐냐? 너무나도 다행히 공식 영상이 있습니다. 오늘 촬영을 하셨거든요. 추후에 제 영상과 잘 버무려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놀라운 점이 이 현역분들이 글쎄 <laughs> 저 제대할 때 태어났던 분들이더라고요. 네. <laughs> 그 친구들이 어느덧 이렇게 장성해서 군인 아저씨가 되어서 나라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현역과 함께 있던 이번 주 어떻게 보셨나요? 예비역인 저는 미국 헌신 군인본분의 자세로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구스구스!
국군장병 여러분, 응원합니다.